전도의 문을 여는 열쇠, 닫힌 문을 여는 비밀. 반갑습니다. 천국 열쇠를 가진 전도자 여러분. 현장 복음 메시지 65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전도자가 갖추어야 할 자격과 자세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자, 이제 준비를 마치고 현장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으세요 하면 어서 오세요 하고 반겨줍니까? 대부분은 문전박대입니다. 마음 문이 꽉 닫혀 있고 대화의 문도 닫혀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철옹성 앞에 서 있는 기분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이때 힘으로 문을 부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상처만 입습니다. 잠긴 문을 여는 가장 쉬운 방법은 무엇입니까? 망치도 아니고 도끼도 아닙니다. 바로 그 문에 딱 맞는 열쇠키입니다. 오늘 제65과 전도의 문을 여는 열쇠를 통해 아무리 굳게 닫힌 영혼의 문이라도 활짝 열게 만드는 하나님의 비밀 병기를 손에 쥐시길 바랍니다. 이 열쇠를 사용하는 순간 전도는 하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는 것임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전도의 문을 활짝 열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이 닫힌 문을 엽니다. 1. 서론 문을 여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대원칙이 있습니다. 전도의 문은 내가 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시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4장 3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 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전도의 대가였던 사도 바울조차도 내가 말을 잘해서 문을 열겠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사람의 마음 문, 만남의 문, 시대의 문은 하나님이 여셔야 열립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이 문을 여시도록 만드는 열쇠만 사용하면 됩니다. 그 열쇠가 무엇일까요? 2. 본론 1. 첫 번째 열쇠 마이너스 기도의 배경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26절. 전도의 문을 여는 마스터키는 단연코 기도입니다. 전도는 영적 전쟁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잡고 있는 흑암 세력을 결박하지 않고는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4절에 보면 루디아라는 여자가 나옵니다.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바울이 말을 잘해서 루디아가 믿은 게 아닙니다.
주께서 마음을 여셨습니다. 주님이 언제 마음을 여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입니다. 사례 1. 철옹성 남편이 변화. 교회에 정말 신실한 집사님이 계셨는데 남편분은 소위 안티 기독교였습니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엔 교회 안 간다며 성경책을 찢기도 했습니다. 집사님은 남편과 싸우는 대신 매일 밤 그가 잠든 사이 머리맡에 손을 얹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강팍한 마음을 잡고 있는 흑암은 무너지고 마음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3년이 지났을까요? 어느 날 남편이 술에 취해 들어와서 갑자기 말합니다. 나 내일 교회 한번 가볼까? 당신이 믿는 예수가 누군지 궁금하네. 집사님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사람이 설득한 게 아닙니다. 기도가 쌓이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의 빗장을 툭 하고 푸신 것입니다. 기도 없이는 전도 문도 없습니다. 3. 본론 2. 두 번째 열쇠 마이너스 성령의 인도. 두 번째 열쇠는 내 계획이 아닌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 사람 꼭 전도해야지 하고 내가 대상을 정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예비하신 문은 다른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 7절을 보십시오. 바울은 아시아로 가서 전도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전도자가 가겠다는데 성령님이 막으셨습니다. 왜요? 마게도냐 유럽에 더 급하고 예비된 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억지로 문을 따려고 하지 말고 성령님이 열어놓으신 문을 찾아야 합니다. 사례 2. 빌립 집사와 에디오피아 내시. 사도행전 8장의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에서 큰 부흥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성령님이 광야로 가라고 하십니다. 아무도 없는 사막입니다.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순종해서 갔더니 그곳에 누가 지나갑니까? 에디오피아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딱 그 타이밍에 만나 복음을 전했고 아프리카 복음화의 문이 열렸습니다. 내 고집을 내려놓고 성령의 감동에 민감하게 반응할 때 생각지도 못한 전도의 황금어장이 열립니다. 4. 본론 3. 세 번째 열쇠 마이너스 예비된 영혼 찾기 합당한 자. 전도의 문을 여는 비결은 모든 사람을 다 설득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숨겨두신 예비된 사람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을 합당한 자 혹은 평안을 받을 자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1절입니다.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사례 3익은 과일 따기. 과수원에 갔습니다. 어떤 사과는 파랗고 딱딱합니다. 아직 때가 아님. 어떤 사과는 빨갛게 잘 익어서 툭 건드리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예비된 영혼. 전도는 안 익은 사과를 억지로 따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과일도 상하고 나도 힘듭니다. 이미 익어있는 합당한 자갈급한 자를 찾는 것입니다. 인생이 너무 허무해, 죽고 싶어, 진리가 뭘까? 주변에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문을 열어두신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게 정확한 답 그리스도만 주면 문은 열립니다. 5. 본론 4. 네 번째 열쇠 마이너스 섬김과 선행. 마지막 열쇠는 닫힌 마음을 녹이는 사랑과 섬김입니다. 복음은 말로 전달되지만 마음 문은 삶으로 열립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사례 4. 쌀독 전도. 옛날 시골 교회 권사님 이야기입니다. 동네에 아주 가난하고 까칠한 할머니가 살았습니다. 누구 말도 안 듣습니다. 권사님은 전도하라는 말 한마디 안 하고 매주 그 할머니 집 쌀독에 쌀을 채워주고 아플 때 죽을 써다 드렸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났을 때 할머니가 권사님 손을 잡고 울면서 말했습니다. 자네가 믿는 예수가 누군지 몰라도 자네를 보니 나도 믿어야겠네. 마음 문이 열리니 복음은 저절로 들어갔습니다. 직장에서 남들이 싫어하는 일을 하십시오. 이웃에게 작은 선물을 하십시오. 그 작은 친절이 가장 강력한 전도지입니다. 6. 결론 열쇠를 사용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전도의 문이 닫힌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열쇠를 안 써서 그렇습니다.
기도의 열쇠 흑암을 꺾고 하나님이 문을 여시게 하라. 성령 인도의 열쇠 내 계획 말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맞추라. 만남의 열쇠 갈급하고 예비된 합당한 자를 찾아내라. 섬김의 열쇠 착한 행실로 마음의 빗장을 녹여라. 적용 기도. 오늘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 주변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이 누구입니까? 만남의 축복을 주옵소서. 내 눈을 열어 그 사람을 보게 하옵소서. 여러분이 이 열쇠를 들고 나갈 때 굳게 닫힌 여리고 성 같은 현장의 문들이 활짝 열리는 에바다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7. 마무리 및 다음 강의 예고. 오늘 65과를 통해 닫힌 문을 여는 비결을 얻으셨습니까? 억지로 하지 마시고 열쇠로 여십시오. 다음 제66과부터는 다락방 전도란 무엇인가? 를 시작으로 성경적인 5가지 전도 전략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히 예수 믿으세요 하는 전도를 넘어 성경에 나타난 조직적이고 파급력 있는 전도 전략을 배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현장에 전도의 문을 여는 마스터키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나는 하나님이 여시는 문으로 들어가는 지혜로운 전도자입니다 라고 선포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딩 음악과 함께 제66과 예고 자막.